소개해드릴 팀은요, 역시 또 기대가 됩니다. 로보트로닉 하모닉스입니다. 네, 2021 서울시 지정 문화예술단체고요. 또 애니메이션 로봇 댄스를 전문으로 하고 있는 로보트로닉 하모닉스의 무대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의상부터 또 포스가 장난이 아닌데요. 어떤 무대를 보여줄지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I ain't never sitting in no chair, essay.
Robotronic harmonic.
네, 반갑습니다. 네.
와, <laughs> 안녕하세요. 네, 가운데로 이동해서 인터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일단 지금 굉장히 숨이 차시기 때문에 잠시 숨을 돌릴 시간을 드리고서 인터뷰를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로보트로닉 하모닉스의 무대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방금 전에 마이크 잡아서 <laughs> 애드립 하신 거죠? 아, 네, 깜짝 놀랐어요.
네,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게 마이크를 받는 것도 그렇게 <laughs> 받기로 정해져 있는 듯한 뭔가 짜여진 줄 알았는데 깜짝 놀랐어요. 자, 이제 호흡이 조금 정돈이 된 것 같은데, 자, 이제 팀 소개를 간략히 해주시고요. 또 본인 소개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송파구민 여러분들과 관계자분들 반갑습니다. 저희는 2021년 서울시에서 지정한 문화예술단체이자 대한민국에서 로봇과 애니메이션을 베이스로 많은 퍼포먼스 행사와 street dance 행사 다양하게 활동하고 있는 로보트로닉 하모닉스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제 자기소개도 좀 부탁드리고 마이크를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는 그 로보트로닉 하모닉스에서 가장 일을 많이 하고 가장 열심히 뛰고 있는 단장 최백규 파핑큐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팝핑큐님, 가장 많은 일을 한다고 했는데 좀 어떤 일을 좀 팀 내에서 맡고 계시죠?
뭐 이렇게 청소나 뭐 이런 거 빼고는 뭐 거의 다 제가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청소는 누가 해요?
청소는 여기 이렇게 딱 청소 담당이 지금 바로 옆에 있는데, 네.
네. 그럼 청소 담당에게 마이크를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마이크를 넘겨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로보트론 하모닉스의 청소를 맡고 있는 대한민국 애니메이션 로봇 댄서 미스터 로봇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근데 왜 본인이 청소를 맡게 되었어요? 막내생가요?